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하나님께서 처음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이신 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금 에스겔을 통해서 환상을 보여주시는 장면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함께 읽어서 이미 알겠지만 오늘 전반적으로 등장하는 가장 말씀의 큰 이슈는 바로 우상숭배에 대한 것이죠. 우리로 하여금 우상숭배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예는 바로 세상에 곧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뤄가는 세상의 다양한 신들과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을 향해서 숭배하는 일로서 이해하고 있는 것이 가장 대표적이고 또 가장 평범한 이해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많은 성도님들이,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그리스도인, 크리스찬과 우상숭배함은 거리가 먼 일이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 우상숭배의 죄가, 그 우상숭배의 악함이 오늘 다른 곳도 아닌 바로 예루살렘, 곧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환상 가운데 에스겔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전 안쪽 뜰에 북쪽 문으로 그를 데려가시죠. 거기서 에스겔이 무엇을 보게 됩니까? 본문 3절, 하나님의 질투를 불러일으키는 우상이 그곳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 여러분, 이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있으시기로 결정하셨던 그 거룩한 성전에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나 강조하고 또 강조하셨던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까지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우상이 지금 성전에 떡하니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어떤 생각이 이 말씀을 읽고서 들게 되는가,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말씀을 읽으면 이제 가슴이 참 답답해짐을 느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보면 우리는 충분히 이제 알게 되고도 깨닫는 것이죠. 야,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혼날만 했구나라는 것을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그저 이스라엘의 잘못만을 알려주기 위한 말씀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신 이 우상 숭배에 대한 문제는요, 그저 당시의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 영적인 성전으로 존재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그리고 그런 성전으로서의 모임인 교회 가운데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그때의 에스겔을 통하여 오늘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주고 또 깨닫도록 보여주고 계신 일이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통칭 하나님의 선민으로 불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들의 삶의 현실은 어땠는가 하니 결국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끊임없이 잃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와도 유다의 역사를 봤었을 때 그 백성 전체가 나빠졌던 악을 행했던 순간들이 있으면은 그 시초가 뭐였는가를 돌아보면은 결국 그 나라를 다스렸던 그때의 왕이 우상숭배함을 잃어갔기에 모든 백성들이 그것을 본받아 나라 전체가 우상숭배함을 더해갔던 그 악을 저질렀던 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열왕기와 역대기를 통해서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도 또 저와 여러분의 각자의 삶도 동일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의하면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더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겉모습은 화려할 수 있습니다. 또 거룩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은 이스라엘과 다를 것 없는 우상숭배를 더해가는 삶을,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하지만 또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은 할 수 있겠지만 그 삶의 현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지도 모르고 또 그런 유혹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충분히 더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오늘날 우리는 한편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그저 세상을 향해 외치기만 할 것이 아니라 오늘 그 복음을 외치기에 합당한 자들로서의 삶을, 오늘 누구보다 내가 먼저 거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잘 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괜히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그 모든 말씀들을 교회에게 더해주신 이유가 있는, 그러니까 더해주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향해서 니네 잘못됐다라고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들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다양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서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삶을 살아갈 때 결코 그 문제들이 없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도 유혹을 받고 그 어려움들이 이 공동체 가운데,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여전히 존재하고 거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또 어떤 문제들이 있습니까? 가장 거룩해야 할 교회가, 성도의 삶이 그렇지 못한 삶을 여전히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보십시오. 소아시아의 7교회 가운데 예수님께서 칭찬만을 더해단 교회가 몇 가지입니까? 몇 개입니까? 오직 두 교회뿐이죠. 빌라델비아와 서머나 교회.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냥 잘해왔던 교회가 두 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죠. 그만큼 교회 안에서 거룩을 지키고 우상을 멀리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들을 그 교회들이 힘겹게 이뤄가는 것이고, 그렇게 이뤄가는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시간 가운데 여전히 유혹받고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그들께 있었고, 그 안에서 그들이 유혹을 받고 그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로 그들이 살아갔던 모습이라는 것을 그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겁니다. 먼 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땅의 교회들 가운데 이미 만연하게 더해져 있는 문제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한 예루살렘 가운데 서 있는 이 우상의 문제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또 교회가 맞닥뜨리고 있는 문제다라는 것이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열심히 교회를 출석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여전히 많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로서 살아가는 삶을 함께 펼쳐갑니다. 또 오늘날 수많은 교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하지만 그 안에서 우상을 함께 숭배하는 모습을 그들이 펼쳐가 보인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 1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어둠 속에서 무엇을 하는지, 각자가 자기 우상의 방에서 무엇을 하는지 보았느냐라고 말이죠. 지금 예루살렘이 우상 숭배하는 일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등장합니까? 장로들이 등장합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나름대로 당시 율법을 정말 잘 알고 있으며 많은 백성들 가운데 존경을 받던 리더십인 장로들이 지금 각자의 우상의 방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혐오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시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가 때때로 어지러운 겁니다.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께 세우신 각 직분의 자리에서 특별히 교회를 함께 이뤄가는 일에 있어서 앞장서 가도록 세우신 그 리더십들이 이러한 우상숭배에 빠짐으로 교회가 어지러워지고 큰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개인적인 경험입니다만 저는 한 교회에서 이제 가상화폐가 <laughs> 참 말할 때마다 참 웃음이 나오는데 가상화폐에 대한 것이 이제 유행했던 것을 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뭐 투자에 대해서 옳고 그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뭐 어떻게 하나님도 일하실지도 모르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더해가는지 서로 모르기 때문에 건강한 생각으로 더해갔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은 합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좀 문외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그 가운데서 그들로 하여금 어떤 이야기들이, 어떤 고백들이, 어떤 선포들이 더해갔는지를 보았냐면은 그 가운데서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들을 부하도록 하시도록 약속해 주셨다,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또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수많은 리더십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그 가상화폐에 정말 많은 돈을 투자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결과는 어땠을까요? 잘 됐으면 제가 갖고 오지도 않았겠죠. 네, 당연히 안 됐습니다. 다 망해버렸죠. 더 깊은 이야기가 있지만 그렇게 하면 누군가를 이제 콕 집어서 얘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거기까지 얘기하지 않습니다만, 이게 이런 일을 통해서 결국 무엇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계신가 하면, 그리고 스스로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그들이 말하지만 또 그 입술 가운데는 하나님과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와 은혜를, 그 약속을, 언약을 언급하고 있지만 결국 그 교회 안에서 자신들 스스로가 내가 하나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돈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라는 것들을 스스로 증명하는 꼴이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과 16절이 중요한 포인트 되는 것이죠. 14절을 보면은 담무스라는 우상과 16절은 태양에 대한 우상 숭배함이 등장하고 합니다. 14절에 담무스가 무엇이냐면요, 고대 바벨론 사람들이 숭배하던 우상의 이름인데 그 이름의 뜻은 생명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봄에 식물들이 결실을 맺도록 하는 것을 바라며 숭배하던 우상의 이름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16절에 등장한 태양 역시도 동일한 개념이죠. 이집트를 비롯한 당시에 고대 근동지방 사람들은 태양을 우상화하여 섬기는 우상 숭배들이 굉장히 일반적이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그 태양은 빛으로서 생명을 상징하는 우상이었죠. 그런데 그것을 지금 누가 섬기고 있는 것입니까? 어디서 섬기고 있는 것입니까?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그들이 섬기는 일들이 만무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우상들을 그 예루살렘 안에서 그 리더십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사람들이 섬겨갔다라는 뜻은 곧 자신들의 삶의 안위, 자신들의 생명과 삶의 모든 일상을 살아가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그 우상들에게 그 자신의 모든 것들을 바쳐나갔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고 있지만 그 삶의 실제는 그 돈이라는 우상에 자신들의 삶을 맡겨버린 사람들 역시 이와 다를 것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각자의 삶 가운데서 우상 숭배함의 죄가 혹시 우리 가운데 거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일 가운데 우리 모두가 각자에게 무조건 한 가지 이상은 무조건 있을 거라고 여겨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각자 자신을 얽매이기 쉽도록 하는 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길로 가게 되는가? 우상숭배함이 돼버리는 것이죠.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제자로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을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우상의 백성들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더해지고 있는, 또 유혹받고 있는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결코 그 유혹으로부터 자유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 속에서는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그 메시지처럼 육체의 소욕과 성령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기 위해서 싸워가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대적인 마귀가 우리 주변에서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면서 서성이면서 계속해서 삼킬 자들을 찾고 있기 때문이죠. 그 마귀로 하여금 우리 가운데 그 우상들을 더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심하도록 만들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다른 우상들에게 우리의 삶을 바치도록. 수많은 유혹들의 순간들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침묵하실 때는 아, 하나님 말씀 안 하시네. 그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의 세상 가운데 눈을 돌리고 즉각적인 반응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것들을 우상을 삼고 거기 우리 삶을 걸어버리죠.
아, 하나님 내 삶을 힘들게만 만들어 가시네. 하나님의 그 의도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심하고 그의 서운함을 가지고 내 삶을 당장에 편하게 해줄 것들을 찾아가 그것에 내 삶을 맡겨버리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오늘 말씀처럼 성령님이 거하실 성전으로서의 나의 삶 가운데 여전히 나는 성령님이 거하는 삶이 아닌 우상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사랑 여러분, 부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성령님이 거하실 거룩한 성전으로서의 정체성을 지닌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는 성전으로서 합당한 모습을, 곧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곳으로서의 삶을 펼쳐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그 삶에 결코 우상숭배는 있어서는 안 되는 큰 죄이자 그 죄는 우리 각자의 삶을 파괴하는 위험한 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이 우상숭배의 죄로 말미암아 그 성전이 파괴된 것처럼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우상숭배가 더해진다는 것은 곧 우리의 삶을 파괴할 일들이 더해진다는 겁니다. 부디 그것을 기억하시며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스라엘과는 다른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서 정결한 삶을 펼쳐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원컨대 우리가 오늘 에스겔을 통하여 보여주신 그 환상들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살아갈 하루 가운데 또 살아갈 그 한 주 가운데 삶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삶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 불리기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우리를 쉽게 넘어뜨리게 하는 죄악들이, 그 우상들이 우리 주변에 서성여 자꾸만 유혹해 갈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 원컨대 우리로 하여금 생각과 마음을 또 굳건한 믿음을 더해 주시어서 우리가 결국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한 하나님 나라의 것들을 선택해 갈 수 있는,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고, 혹 이미 우리 가운데 그러한 죄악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함으로 다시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는 귀한 기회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고 다양한 현실의 벽들이 있겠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다른 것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하오니 주 사랑하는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가운데 관여하여 주셨고 그 삶을 인도하여 주셨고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가 오늘도 내일도 주님과 동행하는, 주와 함께 길을 걸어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